서류 전형 왜 떨어질까요? 오늘은 합격, 불합격 자소서의 단 세 가지 차이를 올리브영에 취업한 제 멘티의 합격, 불합격 자소서로 분석해 드릴게요. 여러분들이 이 세 가지를 잡으면 붙는 사람이 될 수 있습니다. 제가 실제 삼 년간 오백여 명의 이상의 합격자를 배출하면서 합격자와 불합격자의 차이는 총 세 가지였습니다. 첫 번째, 두괄식, 두 번째, 팩트 기반의 근거, 세 번째, 인사이트와 기대 효과였는데요. 이 세 가지만 잡히면 서류 평가자는 아, 이 친구는 논리적으로 사고하는 사람이구나 라고 바로 느낍니다. 자, 합격 자소서 먼저 분석해 볼게요. 문항은 올리브영의 강점과 이를 강화하기 위해 수행하고 싶은 업무를 지원 직무 관점에서 작성해주세요. 올리브영의 강점은 상생입니다. 두괄식으로 명확하게 이야기를 했죠. 하지만 불합격자의 자소서에는 올리브영만의 매력은 모든 브랜드에게 열린 기회라고 그래도 이야기를 해줬는데 문제는 갑자기 두 번째 의견이 나와요. 브랜드의 특징을 찾아 제품군을 확장하고 브랜드 인지도를 높여나가며 성장시키는 것이 올리브영의 매력이라고 생각합니다. 매력에 대해서 모든 브랜드에게 열린 기회라고 이야기를 했는데 불합격자의 자소서에는 본인이 정리가 되어 있지 않아서 두괄식이 아닙니다. 제가 두 번째로 팩트 기반의 근거라고 이야기를 했는데요. 지금 주장을 상생이라고 이야기를 하면서 이십삼 년 기준 매출액 상위 열 개 브랜드 중 일곱 개를 차지할 정도로 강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지금 매출액, 팩트 기반의 근거가 명확하게 보여주잖아요. 하지만 불합격자의 자소서에는 부동의 일 위 제품은 없다는 것을 파악했습니다. 주장에 대한 근거가 팩트가 없으니까 평가자는 근거가 없다고 판단을 해버리는 거죠. 세 번째는 인사이트와 기대효과라고 이야기를 했는데요. 여기서 보면 브랜드에 차별화된 제품 라인을 찾아 상품군을 확장하고 브랜드의 인지도를 높여나가며 성장시키는 것. 지금 회사의 정보가 탄탄하기 때문에 본인만의 인사이트도 명확하게 잘 나옵니다. 하지만 불합격자의 자소서에는 본인만의 인사이트가 팩트 기반으로 명확하게 나오지 않죠. 수행하고 싶은 업무에 대해서도 이야기를 해보면 뷰티 키워드 트러블 일일구 두괄식으로 명확하게 이야기를 했고, 이를 강화하기 위해 저는 올리브영의 slow aging 크림 뷰티처럼 여드름과 관련된 뷰티 키워드를 만들어 제품 라인업 및 정리를 강화하고 싶습니다 라고 명확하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렇게 이야기를 하면서 트러블 일일구라는 뷰티 키워드 아래 등드름 구조대, 좁쌀 여드름 구조대, 홍조 구조대와 같은 제품 라인업을 구성하여 다양한 카테고리의 인디 브랜드 제품들을 이 키워드를 통해 알리고 육성하며 반응이 좋은 제품들의 경우 제품군 확장을 제안하여 브랜드 성장에 도움을 주고 고객들에도 편안한 쇼핑 가이드가 될 수 있을 것이라 기대합니다. 두괄식, 그리고 팩트 기반의 근거, 본인만의 인사이트, 기대 효과까지 정말 잘 나온 자기소개예요.
Special care zone을 제품 기능별로 구분하여 진행하고 싶습니다. 이를 통해 단일 품목만 입점된 인디 브랜드 제품도 적절한 위치에 진열되게 하고 비슷한 기능을 가진 제품들을 비교해 고객들에게 편의를 주며 동시에 SKU 비교를 통해 강화해야 될 제품 라인을 파악하여 브랜드에게 제품 개발 제안도 하고 싶습니다. 라고 지금 수행하고 싶은 업무에 대해서 두괄식도 없고 구체성도 없고 본인만의 인사이트, 기대 효과까지 없습니다. 이렇게 이 번, 삼 번 관련해서도 제가 불합격과 합격을 모두 다 분석을 해놓은 피디에프를 제공을 하니 고정 댓글을 확인해 주시면 됩니다. 자, 그래서 다시 정리를 해보면 합격자는 두괄식, 팩트 기반, 인사이트, 기대 효과까지 연결이 잘 되지만 불합격자는 중간에 갑자기 새로운 주장이 등장하고 소제목이 내용과 일치하지 않습니다. 근거도 없고 기대 효과도 없다는 거죠. 그래서 불합격자 자소서를 읽는 순간 이 친구는 논리적이지 않구나, 정리되어 있지 않구나 라는 느낌을 주는 거죠. 이런 사람을 굳이 회사에서는 뽑지 않는다는 겁니다. 합격자와 불합격자의 차이는 두괄식, 팩트 기반의 근거, 인사이트와 기대 효과인데요. 제가 아까 보여준 합격과 불합격 자소서는 한 친구의 자소서예요. 저의 취업반을 듣고 불합격자의 자소서에서 합격자의 자소서로 탈바꿈을 한 거죠. 특히나 이력 변화 없이 저에게 자소서 쓰는 방법만 배워서 바로 CJ올리브영 취업까지 해버린 겁니다. 자소서는 채용 평가 기준에 맞게 평가자가 뽑고 싶게 쓰는 거예요. 그 방법을 배우고 싶다면 고정 댓글에 저를 만날 수 있는 채널을 열어둘 테니 저와 함께 꼭 이번에는 취업을 성공해왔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댓글 꼭 부탁드리고 다음에는 더 깊이 있는 영상으로 찾아올게요. 이상으로 대기업 취업연구소의 갓지였습니다.